에스엠 큐라인의 멤버들이 걸스데이로 변신했다. 서진을 담당한 슈퍼주니어 규현, 유라를 담당한 동방신기 최강창민, 민아를 담당한 샤이니 민호, 마지막으로 막내 혜리를 담당한 사람은 누구? A. 엑소 루한, B. 엑소 수호.
저 뒤태만 가지고 모르는데.
이상한 부정 뭡니까?
오늘 이상한 부저는
자, 정답은 누구라 생각해요?
바로 맞, 바로 맞춰요.
저요?
네.
아, 저 사실 이거 문제 알고 있어가지고.
어, 진짜요?
네.
누군데요?
수호님.
수호?
네. 아, 너무 재미없게 가나?
아, 네, 네.
아니야, 아니야.
왜, 왜 수원지를 좀,
아니, 근데 사실. 네. 아, 왜 수호인지? 아, 제가 되게 좋아해요. 아니, 그 인터넷에서, 인터넷을 되게 좋아해가지고, 네, 서핑을 하다가,
아, 서핑 되게 잘하고. 어제 뭐 은광군이 이걸 봤다고 하니까, 예, 우리 여광여광 정답은 B, 엑소, 수호.
이!
정답은 B. 엑소 수호입니다.
이때 A라고 했으면 재밌는데.
정답 영상 있습니다.
아이, 수호 한번 또 여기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. 춤으로 한번 혼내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예? 아, 엑소 친구들 한번 시간 나면 또 주간 아이돌 한번 찾아주시기 바라겠고.